뜨겁네요, 여러분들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들 아이고 반갑습니다. 하쿠입니다. 제가 지난번에 간단하게 요리를 해 먹었잖아요. 반죽이 아직 덜 익어서 그런가 봐. 아, 살짝 탔다. 내가 그때 딱 느꼈는 게 요리를 너무 잘해. 2탄으로 디저트 하나 해 먹으려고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. 백설에서 나온 고소하고 쫄깃한 케짤빵. 오븐에 굽는 방법이 있고 에어프라이어에 하는 방법이 있는데 세팅을 좀 하도록 할게요. 반죽 그릇, 거품기, 주걱, 분무기, 종이 호일, 에어프라이어 겸용으로 된 종이 호일을 제가 또 제대로 된 완전 장갑을 준비를 했습니다. 오케이. 자, 이렇게 완벽하면 안 되는데 요리까지 잘하고 말이야. 지렸다. 방금 좀 나 좀 멋있었던 것 같아. 우유를 90ml를 넣어줘야 되거든요. 자, 계량컵이 있습니다. 저는 여러분들 남은 거는 좀 먹도록 할게요. 믹스를 넣기 전에 거품기로 골고루 저어달라고 하네요. 넣은 다음에 썩나 그게 그거 아닌가? 간단하게 섞었고요. 자, 이렇게 손으로 좀 반죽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질퍽한 느낌이 난다. 이게 빵이니까 좀 촉촉하고. 반죽이 완성됐고요. 반죽 보시면은 이렇게 9개 분량이 나온다는데 38g 정도 될 것 같은데, 아, 31g이네요. 요 비주얼이 나와줘야 되는데 과연 요 비주얼이 똑같이 나올 수 있을지 기대되는데요. 자, 여러분들, 자, 일단은 요리는 다 끝이 났습니다. 이제 5개만 넣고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10개니까 5개 5개 나눠서 겉에만 촉촉한 정도로 23분 정도 돌려보겠습니다. 이 빵처럼 돼야 되는데 여러분들 뭔가 탄내 나는 것 같은데 제 기분 탓일까요? 괜찮겠지? 아, 불안한데? 걱정인 게 뭐냐면은요, 저 에어프라이어를 안 쓴 지 한 3개월이 넘었습니다. 여러분들 만약에 오늘 쿡방에 실패하면은 제발 잘 되라. 여러분들 한 1분만 더 있다가 꺼내볼게요. 나 너무 궁금해서 못 참겠다. 되게 뜨겁거든요 지금. 자, 여러분들 안에 보여요? 크기가 좀 작긴 한데, 아, 덜 익었다. 25분 돌리는 게 맞나봐요, 여러분들. 밑에가 좀 하얗네. 여기는 진짜 다 된 거야. 다 됐다! 짜라란. 아, 잘 만들었죠, 여러분들. 한번 먹어봐야 알 것 같거든요. 아, 뜨거, 씨. 아, 뜨겁네요, 여러분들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맛있어, 맛있어. 화면이라서 좀 덜 익은 것 같이 보이는데 딱딱하게 다 익었거든요. 그리고 안에 보시면은 되게 쫄깃쫄깃하게 여기 보이세요? 아, 뜨거. 파리바게뜨 빵을 한번 먹어봅시다. 아우, 이빨 나가겠다. 아. 얘는 확실히 고소하기는 조금 더 고소하고, 근데 달기도 더 단 것 같아요. 음료수 없이는 지금 바로 먹긴 좀 힘드네. 아, 근데 진짜 내가 한 게 더 맛있는 것 같아. 이게 여러분들 진짜 이거 내가 해서가 아니라 그냥 너무 맛있다. 아이, 돈 주고 왜 사 먹어? 내가 만들어 먹는 게 더 맛있네. 빵집을 오픈해야 되나? 역시 레시피대로 해야 됩니다. 제가 오늘도 보여드렸죠? 똑같지 않나요? 색깔만 살짝 차이 날 뿐이지. 성공적으로 끝이 난 것 같고, 다음엔 또 어떤 요리를 또 해볼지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, 여러분들. 그럼 안녕! 빠이쿠!